안녕하세요. 믿고 맡기는 설계사입니다. 오늘은 실비보험금 병원 다녀와서 바로 청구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보험금 청구 자주 하면 안 좋다던데 왜 안 좋은지, 왜 바로 하면 안 되는 건지 알려드리려 해요. 실비보험은 일상생활에서 가장 활용도가 높은 보험 중 하나인데요. 내가 아파서 병원에 다녀왔는데 병원비가 나왔겠죠? 발생한 병원비에서 보상이 되는 항목에 대해서 자기부담금 일부를 공제하고 돌려주는 아주 좋은 보험이고 우리나라 국민 대부분이 가입이 되어 있을 정도로 가입률이 높은 편입니다. 이렇게 실생활에서 내가 아프거나 다치면 발생하는 병원비의 일부를 돌려주는 아주 좋은 보험이 왜 도대체 바로 청구하면 안 되는지 설계사분들이 얘기하시는 이유는 바로 청구 기록이 남게 돼서 그렇습니다. 이 청구 기록이 내가 새로운 보험 가입을 하고자 하면 보험회사들이 열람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보험을 가입하려고 하면 보험회사에서 요구하는 계약 전 알릴 의무라 불리는 고지사항에 해당되는 병력을 알려야만 합니다. 하지만 해당이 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청구 이력을 조회해서 청구 이력 가지고 인수를 제한하거나 불이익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허리가 아파서 MRI를 찍은 적이 있는데 이게 1년도 넘었고 따로 치료도 없고 정상이라고 해서 보험금 청구하고 잊고 살았어요. 근데 새로 보험 가입하려고 하니까 고지사항에 해당되는 것도 아닌데 그 당시 청구 이력을 가지고 가입을 거절한다거나 허리 관련돼서 보장을 안 해주는 부담보나 보험료를 올려받는 할증을 준다던가 이럴 수 있다는 거죠. 이뿐만 아니라 고지사항에 해당되는 것도 아닌데 관련해서 의료기록 서류를 떼우라고 한다거나 이런 일도 매우 비일비재합니다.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이런 내용으로 보험금 청구한 적이 있네? 혹시 모르니 서류 제출하세요. 서류 보고 자세히 확인해보고 검토해볼게요. 이런 느낌인 거죠. 하지만 고객 입장에선 아니 무슨 이상도 없었는데 시간도 꽤 지났는데 시간 내서 병원 가서 서류 떼오라 그러면 기분이 썩 좋진 않겠죠. 번거롭고요. 그렇다고 해서 서류 다 낸다고 100% 정상적으로 받아준다는 보장이 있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서류를 본다 해도 내용에 따라 청구 이력 가지고 부담보, 할증 등 제한이나 불이익 줄 수 있거든요. 또 서류에 다른 동반질환이나 증상 등이 적혀 있거나 하면 추가로 문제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라 웬만하면 서류는 최후의 보류로 서류 없이 인수되는 게 가장 좋긴 해요. 이런 문제들 때문에 보험금 청구 웬만하면 바로 하시지 마라 하는 거예요. 특히 보험 제대로 정비 안 돼 있다거나 신규 가입 계획하고 계시다면요. 짜잘한 것들 하나하나 다 청구하시는 경우 있으시죠? 이런 것들 하나가 다 모여서 결국 나한테 안 좋은 영향으로 돌아올 수가 있다는 거죠. 뭐 앞으로 난 보험 가입 절대 안 할 거다 이러면 상관없으시겠지만 사람 일이란 게 모르잖아요. 보험회사도 이익을 추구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청구 이력이 많다면 자기 회사에 끼칠 손해나 이익 등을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고객의 입장에서는 좀 더 계획적으로 행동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보험금 청구 기간은 사고 발생일로부터 3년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뭐 이런 부분이 부족하다, 보험이 제대로 안 돼 있다, 새로 가입해야 할 일이 있을 것 같다 하면은 한번 내 보장 어떻게 되어 있는지라도 최소한 점검해 보시고 계산적으로 행동하는 게 좋은 거죠.
청구를 조금은 미뤘다 해도 상관없으니까 다 제대로 보완을 하고 나서 한 번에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요. 또한 4세대 실비 가입하신 분들은 주의해 주셔야 하는데요. 4세대 실비는 비급여 할증 제도가 있습니다. 비급여 청구가 아예 없으면 보험료를 일부 할인을 해주고 비급여 청구가 많으면 많을수록 보험회사에서 정해놓은 금액에 따라 할증률이 달라지는 제도인데요. 자료를 보시면 만약 내가 비급여를 150만 원 이상 청구하면 다음 연도 내 보험료가 200%까지 할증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내가 비급여를 149만 원 청구하면 100%만 할증되는 걸 10,000원이라도 더 청구했다가 괜히 다음 연도 보험료가 훨씬 더 오를 수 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해요. 이러니 4세대 실비 가입자분들은 청구하실 때 내가 비급여 청구를 좀 많이 했다면 보험금 청구 바로 하지 마시고 이런 부분도 고려를 해보실 필요가 충분히 있겠죠? 현장에서 수많은 청구를 해보고 수많은 견적심사를 해왔지만 청구 이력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를 정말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럴 때마다 청구 이력 가지고 좋지 않은 얘기를 전달해야 하는 제 입장도 마음이 안 좋을 때가 많고요. 들으시는 고객님들 입장에서도 기분 나빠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고객님들이 억울하게 불이익 당하시는 일 없으시도록 고지사항도 아닌데 청구 이력 가지고 신규 심사 시 문제 삼는 심사자들이랑 많이도 싸우고 민원도 제기해봤지만 심사자랑 얘기가 잘 통하면 잘 해결되는 경우도 많은데 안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청구 이력이 계약에 중요한 영향을 끼칠 것 같다 판단되면 심사자들도 그냥은 잘 안 넘어가더라고요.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 꼭 유념하셔서 괜한 불이익 받으시는 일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더 쉽고 다양하게 보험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노력할게요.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